이 자료는 온라인 수업을 위한 자료입니다. 온라인 클래스 밖으로 가져가지 마세요. 이 자료에 사용된 이미지, 동영상의 출처는 교육부입니다. 이 자료의 목소리로 사용된 음성은 네이버 클로바 보이스로 제작되었습니다. 도덕 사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두 번째 차시입니다. 도덕 공부, 무엇을 어떻게 할까요? 이번 시간에는 도덕 공부는 어떤 내용을 공부하는 것인지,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는지를 알고 그것을 실천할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교과서 십 쪽을 펼치세요. 도덕 공부는 도덕적인 삶을 살기 위한 힘을 기르는 공부입니다. 먼저 무엇을 배울 것인지 살펴볼게요. 첫째, 바른 행동 규칙이나 사람의 도리를 깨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먼저, 도리란 사람이라면 마땅히 행해야 할 바른 길을 뜻합니다. 바른 행동 규칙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부지런하게 생활하기, 바르게 정리하기, 시간 약속 지키기, 친구 배려하기 등이 있지요. 또한 앞으로 도덕 시간에 배우게 될 도리들이 있습니다. 근면, 정직, 인내, 예절, 우정, 준법과 같은 가치들이지요. 둘째, 깊이 생각하고 바르게 판단하기를 배워야 합니다. 만약 교실에 따돌림을 당하는 친구가 있다면 친구와 다퉈 서로 말을 하지 않는 상황인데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럴 때는 깊은 생각과 올바르게 판단하는 법이 필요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깊이 생각하고 바르게 판단해야 하는 또 다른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셋째, 마음의 힘을 기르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방금 떠올린 상황을 다시 생각해 봅시다. 도덕적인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도 그냥 귀찮아서 다른 사람의 눈치만 보다 에이, 그냥 넘어가자 하며 도덕적이지 않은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도덕적인 의지와 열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도덕 시간에 도덕적 의지와 열정을 기르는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넷째, 규칙이나 도리를 실천하는 것을 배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전통적으로 전해져 오는 규칙과 도리가 있습니다. 우더른 공경, 효와 같은 것이 떠오르지 않나요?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실천하는 것을 도덕 시간에 배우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도덕 공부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 알아봅시다. 첫째, 가르침을 받거나 스스로 깨치면서 아는 힘을 기릅니다. 도덕 공부에서 가르침을 주는 분들에는 가까이의 선생님, 집안 어른, 이웃분들이 있습니다. 책에서 접할 수 있는 위인, 성인들도 있겠지요. 이분들의 말과 행동을 보고 우리는 바른 행동에 대해 스스로 깨칠 수 있습니다. 둘째, 바르게 판단하고 결정하면서 생각하는 힘을 기릅니다. 도덕적인 문제 상황을 맞이했을 때 그림과 같이 다 함께 회의를 하는 때가 있지요. 이와 같이 문제 상황에서 올바른 판단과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생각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바른 판단이란 개인적인 이익과 스스로의 욕심에만 근거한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교과서 십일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눈만 옮기면 됩니다. 도덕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할까? 셋째, 모범을 본받고 자신을 돌아보며 마음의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우리 가까이에 모범이 될 수 있는 사람은 교사, 집안 어른이 있었죠. 좀 더 멀리는 웃어른, 위인, 성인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모범적인 행실을 보고 이를 통해 도덕적인 열정과 의지를 다지며 마음의 힘을 기르는 것이 도덕 공부를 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마지막입니다. 도덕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는 실천으로 마무리됩니다. 행동을 잘하려면 연습이 필요하죠. 그림에서 볼 수 있듯 복도에서 한 줄로 바르게 걷는 것을 습관화한다면 모두가 안전한 학교를 다닐 수 있겠죠. 이와 같이 어떤 상황에서도 도덕적인 행동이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하고 습관화하는 법을 도덕 시간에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상생활과 도덕 공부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내가 겪었던 과거의 일을 도덕 공부의 방법에 따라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싸우고 나서 사과하는 상황입니다. 학교에서 겪을 수 있는 아주 흔한 일이지요. 이 상황을 도덕 공부 방법인 네 가지 힘 기르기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친구와는 정답게 지내야 한다는 것을 배우거나 깨쳐 알게 됩니다. 이것은 아는 힘과 관련이 있죠. 둘째, 친구에게 섭섭한 마음을 참지 못한 것은 내 잘못이라는 판단을 합니다. 생각하는 힘을 쓴 거죠. 셋째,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고 싶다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즉, 도덕적인 의지를 다지는 마음을 가집니다. 넷째, 그리고 도덕적인 행동을 하게 되죠. 바로 사과라는 행동입니다. 어때요? 친구와 싸우고 사과했다. 이 간단한 상황 역시 도덕 공부가 될 수 있겠죠.